균이 쪽 지금 뭐 하는 거니?
네 얼굴 만들고 있어.
<laughs> 건축하고 있는 거니?
아니?
이게 건축이 아니면 뭐야?
아, 네 얼굴 만든다니까?
<laughs> 안 되겠다. 너 기다려.
기다려서 뭐 어쩔 건데. 어.
네, 안녕하세요. 검은 바나나입니다. 오늘은요, 균이 쪽을 테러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. 어? 아, 뭐해! 어? 이게 무슨 명령어냐? <laughs> 잠깐만. 이게 무슨 명령어야, 지금?
아, 몰라.
안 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제가 테러 장치를 땅속에다가 만들어서 균이 쪽을 테러하겠습니다.
소리가 다 들리는데요.
아, 어! 뭐야!
안녕하세요, 균이 쪽입니다.
너 티엔티 설치하고 있지?
아니?
여러분들, 균이 쪽의 복수를 하겠습니다. 가자! 어. 균이 쪽 지금 심정이 어떠시죠? <laughs> 균이 쪽 씨 지금 심정이 어떠시죠? 테러 당하셨는데? 네? <laughs> 균이 쪽 씨, 안 되겠다. 이거 진짜 다 부셔야겠다. 진짜로 테러 간다. 어?
응, 아니야.